요한복음 십 장 삼 절에 보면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 그냥 성경은 누구에 대해서? 예수에 대해서 써 있어요. 자, 그런데 영생을 얻으려면 유일하신 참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아, 그러니까 두 분 하나님을 알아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기 쉬워요. 예? 창조주도 알아야 되고 또 예수 그의 아들도 알아야 되고, 그래서 각각 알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말이 아니라 바로 참 하나님, 어, 참 유일하신 하나님이 예수를 아들로 보내신 그 사실을 알아야 돼. 그 사정을 알아야 된다 그 말이야. 자, 영생은 어느 때 주어지느냐 하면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이 예수를 아들로 보내신 분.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을 누구로 알아야 되느냐? 하나님 하면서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어떤 하나님 있습니까? 자, 보세요. 하나님도 몰라, 나발도 몰라. 하여튼 그냥 어느 그냥 어느 대감인지 네 대감인지 몰라. 그냥 너도 먹고 몰라가라. 그런 거는 샤머니즘이고, 그래도 최소한도 하나님을 믿겠다는 그런 어, 그런 종교가 있습니다. 소위 말해서 무슬림도 하나님을 어, 유일하신 어, 창조주를 믿습니다. 또 유대인도 유일하신 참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들의 영생이 주어지냐? No way! 여기에 단서가 뭐냐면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하나님을 믿어야 영생이냐? 인도 사람한테 Do you believe God? Yes, I believe God. 그러면서 하는 말이 What God? What God? Oh my God, What God이라니. <laughs> Yes, we believe. Okay, you believe? Okay, bye bye. 이러면 안 된다 이거야. <laughs> 우리 옛날에 플러싱에서 전도하려고 believe 뭐 God 어쩌고 그러니까 이제 인도 사람이 I believe God. 그러니까 oh yeah, you believe God? Okay, okay, bye bye. 그렇게 <laughs> 그리고 또 해진 사람도 있는데, 소위 말해서 고급 종교는 다 유일하신 하나님 믿습니다. 근데 우리는 어느 어느 유일하신 하나님을 믿어야 되냐면 예수를 아들로 보내신 유일하신 하나님을 믿어야 영생이다 이 말이에요. 알았습니까? 자, 자 영생은 누구한테 주어지느냐 하면은 어, 예수를 아들로 보내신 유일하신 하나님을 믿을 때 영생이다 그 말이에요. 알았습니까? 그러니까 만약에 예수를 독생자로 보내지 않았다, 아니면 선지자로 보냈다, 이거는 마호멧교도 또 어, 유대교도 다 그렇게 믿습니다. 그러니까 예수가 하나님 아들이시다, 어, 그런 건 안 믿어도 예수가 다 선지자라고 믿습니다. 그럼 자기는 유일하신 창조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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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일하신 하나님 믿는 건 진짜 모슬림 끝내주죠. 그 이상 더 잘 믿을 수가 없을 정도로 잘 믿습니다. 근데 왜 그들이 구원이 없고 왜 그들이 영생이 없냐면 바로 그 하나님이 예수를 아들로 보낸 사실을 믿지 않기 때문에, 독생자로 보낸 사실을 믿지 않기 때문에 영생을 못 받는 것이다 이 말이야. 자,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이제.